싫어요. 하기 싫었어. 아, 오늘 먼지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힘들어요.
마스크 가져와.
아니요, 그 아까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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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한테 전화 온 거예요. 신영 목사님한테. 저, 제가 그 전에 박한영 목사님 전화하다가 한영 목사님 행사하다가 끊었었거든요.
응, 응, 응. 아, 진짜?
근데 한영 목사님 전화한 줄 알고 받았는데 대영 목사님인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보고 싶어요. 진짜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아, 마스크 있죠?
네.
목사님 약간 개소리 하지 마 이런 거야. 너 한영 목사님은 이러신 분이 아닌데 라는데 갑자기 대영 목사님인 거야.
야, 또
그거 된 거 아니에요?
어떻게 들고 가게 좀 이따?
뭐가? 이거 안 피면 돼, 비슷하지 않아?
아, 비슷하긴 한데 그 마트 갈 때 이거 들고 가야 되잖아요. 너무 빡세지 않아요?
안 들고 가도 되잖아. 핸드폰만 빼가면 안 돼?
그럼 이러, 이렇게 들고? 불편하지 않나?
마이크 필요해? 가서?
있는 게 깔끔하긴 하지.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언제 사는 날이에요, 누나는?
나 월요일.
오케이, 너는요?
금요일.
어, 어, 나 금요일인데.
한 번도 산 적 없어. 근데 한 적, 한 번도 산 적 없어.
다섯 살 차이 나는.
조상이네 그 네이버 지도에 마이크 마스크 치면은 빈대가 나와요.
어, 알아.
그게 사면 돼요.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저번 주 주일날
아, 느리다, 느려.
성경 나왔어요.
나
진짜 느리다, 느려.
좀 누나 달라겠다 마스크. 누나 준다 했는데.
키셨나요?
난 집에 두 개 있는데 안 까먹었어.
아니야 아니야, 너 써. 저 두 개면 없는 거야.
방송 노래 나오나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
나 사람 못 쓸 일이 없어.
주면 정말 감사하죠. 아니 진짜 나
목사님도
유라 들어왔다. 유라 안녕.
유라 안녕.
그래 아니야.
어, 빨리.
노래 나오나요? 유라 한 명 들어왔어요.
다음에 여기까지.
공지와 공지
자, 여기 앉으면 좋을까? 가까워요?
노래 끌까요?
네.
끄고 해요? 아니면 그냥 틀어놓고 해요?
상관없어요.
아, 나 나오면 안 돼. 나 안 오잖아.
나와요?
없는데.
하반신 다 나와요.
아.
시작하면 되나요? 네, 예꼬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가람 전사예요. 우리 친구들, 어, 오늘 친구들 들어오는 동안 전도사님이 어, 이번 주에는 말씀을 준비했어요. 음, 오늘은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읽어볼 거예요. 네, 여기 노아쌤이 있는데 음, 노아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줄게요.
It's me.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 시간이 흐르고 사람이 많아졌어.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었지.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나쁜 생각만 했어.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사람들의 나쁜 생각이 가득하다고 하셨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을 한 거야. 우리 유라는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면서 지내나요? 하나님 생각을 많이 하나요? 혹시 나쁜 생각도 하나요? 하나님께서 나쁜 생각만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성경을 보니까 후회하시며 마음을 아파하셨대. 하나님께서는 나쁜 생각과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들까지 모두 땅 위에서 쓸어버리시겠다고 했어. 어쩜 좋아. 이 세상을 만드시고 흐뭇해하셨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과 사람을 사라지게 하신다고 하셨어. 사람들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으면 하나님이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 누굴까? 바로 노아야. 노아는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어. 그래서 이 세상이 멸망할 때 노아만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해주셨어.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노아야, 이 세상 사람들은 너무 악하다. 매일 악한 생각을 하고 폭력적이고 나쁜 행동들로 가득하단다. 내가 물로 이들을 세상과 함께 멸망시키겠다. 그리고 큰 배를 만들어서 그곳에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을 데리고 들어가라고 하셨어. 또 모든 동물의 암, 수 한 쌍씩을 방주 안으로 들여보내서 살아남게 하라고 말씀하셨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 사람들이 노아를 보면서 뭐하냐고 아마 물어봤을 거야. 노아는 하나님께서 물로 이 세상을 멸망시킬 거라고 말했지. 그래서 배를 만들고 있다고 말했을 거야. 사람들의 배를 마르-, 만들고 있는 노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맞아. 다들 노아가 미쳤다고 했어. 하지만 사람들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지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랜 시간 배를 만들었어. 노아가 육백 살이 됐을 때 배가 다 만들어졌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칠 일 후면 내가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려 내가 만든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겠다. 내가 말한 대로 너와 가족들은 배에 들어가라. 동물들 한 쌍씩 들여보내는 것도 잊지 마라. 노아가 가족들과 동물들이 다 데리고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직접 배의 문을 닫으셨어. 그리고 하늘에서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어. 높은 산이 잠길 만큼 비가 왔어. 결국 하나님 말씀처럼 땅에 있는 모든 동물과 사람이 다 죽었던 거야. 얼마나 슬픈 일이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면 이렇게 죽지 않았을 거잖아. 비가 그치고 노아는 배에서 내린 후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 그러자 하나님께서 언약의 표징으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어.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야. 우리 유라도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좋은 생각, 선한 행동을 하면 좋겠어. 자, 오늘의 말씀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친구들 지금 몇 명이나 들어왔나요? 어, 일곱 명 들어왔나요? 어, 오늘은 뭐 하는 날인지 우리 친구들 너무 잘 알죠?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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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게임의 날이에요. 또 특별히 오늘은 샌드위치 눈치 게임을 함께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지금부터 룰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자리 이동할게요. 자, 우리 선생님들 다 보이나요? 다 보이겠죠?
네.
자, 우리 그러면은 인사합시다. 자, 하나, 둘, 셋! 빛나는 예고!
빛나는 예꼬.
예고 친구들 안녕! 지금 가뿐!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오늘은 샌드위치 먹방을, 먹방? 어. <laughs> 샌드위치 먹방, 저의 마음속에 그렇게 있나 봐요. 샌드위치 눈치 게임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룰을 설명을 할 건데 첫 번째 룰, 우리 성공과 실패, 이거를 우리 친구들이 예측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오늘 예측해서 맞춘 친구에게는 짜자잔! 자, 요 과자를 보내줄 거예요. 음, 그래서 지난주처럼 명성이 혼자 지난주에는 성공을 했잖아요. 그럼 이 과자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아, 두 명이 하면은 이거를 반으로, 세 명이 성공하면 이거를 삼 등분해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잘 생각해서 성공과 실패를 지금부터 음, 댓글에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성공과 실패를 댓글에 적어주는 거, 예측하는 거. 자, 두 번째는 우리 샌드위치 하면 뭐가 제일 필요한가요? 바로 빵.
빵.
빵이죠. 어, 우리 빵이 없다면은 오늘은 실패입니다. 빵이 없으면 무조건 실패. 자, 그리고 세 번째는 <laughs> 우리 선생님들당 한 사람당 두 가지 재료씩 음, 골라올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당 두 가지 재료를 고를 거고, 그 중에서 열 개를 다 다르게 골라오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곱 개, 일곱 개가 겹치지 않고 있다면은 성공, 여덟 개부터 아, 겹친다면은 실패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세 개는 겹쳐도 상관이 없지만 일곱 개부터는 겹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빵도 있어야 되고 겹치는 것도 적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한 사람당 두 가지의 재료를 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성공과 실패를 잘 예측해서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어떤 거를 제가 빠뜨린 게 있나요?
완
없는 것 같은데.
자, 어, 완벽합니까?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함께 마트로 갈 건데요.
예.
오늘은 가깝기 때문에 마트까지 걸어서 가볼 거예요. 그리고 바깥 외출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 모두 마스크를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장바구니를 준비했어요.
너무 귀엽다.
장바구니 하나씩.
들어가야겠는데.
와우. 자, 그러면은 모두 마스크를 쓰고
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마스크를 챙겨야겠다.
자, 우리 친구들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어, 선생님들이랑 전도사님이 열심히 크게 얘기할 테니까 어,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가는 동안 성공과 실패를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자, 마스크.
자,
오디오 빈다, 오디오 빈다. <laughs>
어허.
오.
어, 선희쌤 오늘 이발하셨나요?
아니, 파, 파마 했는데.
이발.
아, 파마.
이발 하셨, 이발 맞죠, 이발.
이, 이, 이발 플러스 파마였습니다.
라떼는 이발로 해가지고.
이발? 아이고.
대용쌤 어디 가셨죠?
어, 마스크 쓰러 갔다는 것 같아.
아, 샌드위치 뭐가 필요할까요? 저는요, 그거예요.
<laughs> 밀당이 아주 그냥.
뭔지 아시죠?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하나 정했습니다.
오, 뭔가요?
그거예요.
아,
선희쌤 뭐 사실 건가요?
어, 저는 일단은 난 저번 실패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살짝 고민하면서 좀 고민 중입니다. 뻔한 거 살지, 색다른 거 살지, 맛없는 거 살지.
아,
아, 맛없는 거라.
맛없는 거라. 우리 대웅쌤은 오늘 가서 무엇을 사실 예정이시죠?
일단은 뭐 저는 모두가 예상치 못한, 예, 겹치지 않는 걸로, 예, 그것을 노리겠습니다.
그것을.
예.
오케이.
아, 그것.
특별 출연인가요?
어, 특별 출연.
부모님 마스크가 어디 있는 거지?
자, 출발해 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
Let's go.
Let's go.
Let's get it. Let's get it.
와, 대웅쌤 그 구하기 어렵다는 검정 마스크.
이 구하기 힘든 검정
아,
오.
마스크는 제가 사천 원 주고 중고 거래에서, 아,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 제가 거래했습니다.
중고거래요? 마, 마스크를 중고거래.
이거 누가 쓰던 건가요?
아니, 죄송이 아니라 그 주-, 중고 거래 매장에서 새 거를 샀습니다, 여러분.
중고거래. 아, 오래 돌렸으니까 한 번씩 쓰고 이렇게.
유라가 예꼬는 언제 시작해요? 라고 하는데 언제 시작하나요?
예꼬?
예고요?
예배를 말하는 건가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아, 예꼬마을 예배요? 아, 전도사님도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오! 아주 그리운.
맞아요. 그리운?
어, 언제쯤 시작할 수 있을까? 사월달? 사월달쯤.